皆さん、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皆さん. 큐 백십칠을 오늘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요. 本を読むのが好きですか? 라고 질문을 했죠. 했거나 받으셨겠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연결해서 질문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 요즘에 읽고 있는 책 있습니까? 지금 읽고 있는 책 있습니까? 라는 거겠죠? 그래서 질문을 배워보겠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今読んでいる本とかあるんですか？
그렇죠. 今, 지금, 読んでいる本とか 책이라든가 あるんですか 있습니까? 라고 해서 그냥 読んでいる本ありますか 하셔도 되는데요. とか라고 넣으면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책 뭐 같은 거 이렇게.
そうですね。こういう表現もあるということで、出しました。
그렇죠. 이런 책, 이런 데, 표현도 있다라는 의미에서 여러 가지 표현을 넣어놨습니다. 자, 우리 読んでいる가 나왔으니까 살짝 그 동사 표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죠. 読む本이라고 하면요. 읽을, 읽을 책이에요. 미래형입니다. 그렇죠? 앞으로 읽을 책. 그리고 読んでいる本은 읽고 있는 책, 読んだ本은 읽은 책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읽었던 책. 그래서 이거 붙은 거에 대해 되게 해석을 헷갈려 하시던데요. 読む本은 읽을 책이에요. 앞으로 미래에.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헷갈려 하시는 분 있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안 헷갈리신 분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겠죠. 자, 今라고 하셔도 되는데 최근이라고 해서요. 어, 最近 넣어주셔도 되죠. 그죠?
そうですね。
그래서 아까 배우신 걸 이용해서요. 최근에 읽은 책 있니? 라는 질문도 할 수 있겠죠.
うん。
그죠?
最近読んだ本はありま、何ですか？
그렇죠. 読んだ本はありますか 쓰셔도 되시고 何ですか 쓰셔도 됩니다. 그렇게도 질문할 수 있습니다. 자, 애독서라는 단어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애독서 뭘까요?
愛読書。
그렇죠. 愛読書라고 하시면 되겠죠. 음, 今読んでいる本とかあるんですか 라고 했으니까 음, 최근에 요즘에 별로 책 안 읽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はい。最近、あまり本を読んでいません。
네, 最近 요즘에요. あまり 별로 本を読んでいません 읽고 있지 않습니다가 되겠죠. 당연히 읽고 있으면은 책 이름을 얘기하시면 되니까 그냥 안 읽는다라고 하는 일단 부정하는 것부터 배워봤습니다. 자, 또는요. 아, 진짜 이런 저도 그래요. 요즘에 바빠서 책을 읽을 여, 여유가 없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最近忙しくて本を読む暇がありません。
네, 暇라고 하는 게 여유예요. 여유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 한가로움이라고 희마다라고 한가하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그냥 진짜 여유라고 해서 한자를 써서요. 余裕がないです 쓰셔도 되고 그냥 시간이 없다라고 해서
そうですね。ね、ゆとりがない。
네, 시간이라고 하면 時間도 쓸 수 있죠.
そうですね。時間がない。
네.
ゆとりがない。
네. 유토리라고 하면요. 공간이나 시간, 정신적으로, 체력적으로 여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유토리가 나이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글쎄요. 이런 뜻을 쓰시는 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물론 똑같이 흔히 우리가 아, 쟤는 얘 유도리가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융통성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 일본어 표현은 어떻게 되죠?
融通性がない。または融通が利かない。
네. 네. 유주세, 융통성, 가 나이, 없다. 유주가 기카나이 라고 해서 유주가 기카나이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융통성이 없다는 유주가 기카나이라는 일본어가 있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고, 뭐 할머니들이 아, 유도리가 없어서 큰일이야 이렇게 하는 거는요. 틀린 표현이죠. 그러니까 상황이 안 맞습니다. 일본어로 유토리라고 해서 유토리는 여유입니다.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정신적으로, 체력적으로 여유가 없는 거를 유토리가 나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겸사겸사 이렇게 파생된 표현들도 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또는요. 어, 음, 읽고 있는 책이 뭐야? 있어? 라고 물어봤으니까 읽고 있는 책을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누구누구의 무슨 무슨 책을 읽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들어보겠습니다.
はい。今、高木直子の上京はしたけれどを読んでいます。
네. 다카키나오코라고 하면요. 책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일본 책 중에 되게 귀여운 책이 있어요. 삽화가 많이 들어간. 음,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저희 책에 그 늘 얘기하지만 본인의 거 넣으시면 되세요. 이마, 뭐 예를 들어서 누구누구의 누구누구 무엇 무엇을 읽고 있다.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또는요. 그렇죠. 이런 분도 있어요. 베스트셀러는 챙겨 읽다 보니 유명한 책은 거의 다 읽는 셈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ベストセラーは読むようにしているので、有名な本は一通り読んでいます。
ベストセラー라고 하죠. セラー라고 합니다. セラ가 아니라 セラーですよね.
そうですね。
네, 장음 잘 얘기하겠네요. 베스트셀러는 読むようにしているので 읽으려고 하고 있어서 有名な本は 유명한 책은 一通り 또 나왔네요. 지난번에 나왔었죠? 대충, 얼추, 거의 다 이런 느낌으로 読んでいます 읽고 있습니다. 가 되겠습니다. 자, 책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또 책의 명칭을 좀 알아보죠. 그림책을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
絵本。
絵本. 그러면 그림책은, 그림책을 읽는다라고 하기가 좀 그러네요. 그죠?
そうです ね。
보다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죠?
そうですね。
이런 경우에는 絵本は見るですよね.
見るようにしています。
네네, 見るようにしています라고 하시면 좋겠네요. 그죠? 자, 또는, 아, 실화소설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죠, 선생님?
シルはそうそう。ノンフィクション。
논픽션. 픽션은 허구고, 논픽션이면 사실이죠. 그래서, 어, 논픽션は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이렇게 되겠죠?
そうですね。ノンフィクションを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네.
または、実はでもいいですけどね。
네. 실화라고 해서 実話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자, 또는 교양서를 뭐라고 하죠, 선생님?
教養書を、教養書ですが、教養書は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그렇죠. 교요쇼와 교요쇼가 교요호문
教養本だったら教養の本ですね。
네, 교요노 혼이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는 교양서라고 해서 교요쇼라고 하셔도 된다라고 하십니다. 자, 또는요, 어, 라이토노베르라고 해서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요즘에 저희도 한국에도 많이 나왔는데 그림이 많아서요. 만화책하고 소설의 중간 정도 되셔서 아주 가볍게 읽는 소설을 얘기하고요. 일본에서 그냥 가볍게 늘 편하게 그림이 많으니까 이해하기가 쉽겠죠. 글씨를 많이 안 읽어도 한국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거를 뭐라고 하죠?
ライトノベルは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그렇죠. ライトノベルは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뭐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 거는 가볍게 읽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읽어보려고 한다라고 되겠죠. 추리소설 저도 매우 좋아하는데 추리소설을 읽으려고 한다는 뭘까요, 선생님?
推理小説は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추리, 推理가 됩니다. 그래서 推理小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는 역사소설 좋아하시는 남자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떻게 할까요?
歴史小説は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歴史小説, 歴史가 역사입니다. 어, 저도 역사 별로 안 좋아했지만 역사를 많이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소설로 읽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연애소설 여자분들 좋아하니까 하나 해볼까요? 연애소설.
恋愛小説は読むようにしています。
네, 恋愛小説, 恋愛가 연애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체인지해서 표현을 바꿔, 바꾸셔서 에, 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一通り도 기억해 두십시오. 한 번 더 대충, 얼추라는 뜻입니다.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先生は今読んでいる本とかあるんですか？
最近、そうですね、村上春樹の本を。
うん。
みえさんはどうですか？
私は最近でないけど、じゃあ、ちょっと読んだ本は村上春樹の한국어로 하면 좀 긴, 아, 일본어로 하면 길기 때문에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루의 스쿠루와 뭐 그가 순례를 떠난 해, 뭐 이런 책이 있어요.
はい。おー、どうですか？面白いですか？
네네, 面白かったです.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역시 무라카미 하루키는 그 문체가 좋죠. 문장이, 그죠? 예, 문장이 좋아서 어, 원서를 읽으실 수 있으면 더 좋고, 이게 번역본이 역시 다르더라고요. 둘 다 읽었거든요. 저는 번역본하고 원서랑.
あー、ねえ。
근데 역시 어, 예, 원서가 조금 뭔가 표현 같은 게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ああ、なるほど。
예, 그래서 외국어 공부하면 저도 영어로 된 거 있잖아요. 영어 원서도 읽어보고 싶을 때는 영어 공부하고 싶어져요.
そうですね。皆さんも一度日本語で読めるようにチャレンジしてください。
네. 그렇죠. 선생님이 여러분도 일본어로 읽어볼수록 도전해보시라고 합니다. 그거는 정말 좀 감사할 일인 것 같습니다. 자, 아, 여러분도 읽고 있는 책 있는지 대답해 보실 수 있도록 마지막 질문으로 끝내겠습니다. 皆さんバイバイ.
さよなら。今読んでいる、読んでいる本とかあるんですか？